안녕하세요. 비욘드 캠프입니다. 이번 겨울 캐나다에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됩니다. 저는 5기 BeyondCamp 멘토에 이어 이번 캐나다 빅토리아에서 새롭게 진행되는 캠프의 멘토를 맡은 조유태입니다. 밴쿠버 아일랜드에서 가장 큰 도시인 빅토리아에는 크레이그 다로크 성, 국회의사당, 그리고 인어항구와 같은 거리마다 시간이 온전히 머물러 있는 보물 같은 장소들로 가득합니다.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수영, 프리스비, 러닝 등 다양한 스포츠를 현지에서 함께 즐기며 비욘드만의 체력을 길러갑니다. 또한 페리를 타고 바다를 지나며 밴쿠버로 향하는 여정은 아이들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을 황홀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. 페리를 타고 이동하다 보면 어느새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룬 밴쿠버에 도착하는데요. 세계적인 명문대학 UBC를 방문해 더 큰 꿈을 그리는 비욘드 아이들이 되길 바라봅니다. 이번 캐나다 캠프는 소규모로 진행되는 만큼 현지 커뮤니티에서의 봉사활동과 지역 행사에 직접 참여하며 더 깊이 현지 문화를 체험하고 함께 어우러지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갈 예정입니다. 또한 캐나다의 넓고 아름다운 저택에서의 홈스테이는 단순한 숙식을 넘어 현지의 생활과 문화를 깊이 체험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입니다. 비욘드 캠프를 다녀온 친구들은 모두가 압니다. 이곳이 단순한 캠프가 아니라 자신감을 찾고 진정한 나를 발견하며 그 사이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기는 특별한 여정이라는 것을요. 새로운 도전, 새로운 친구들, 그리고 평생 잊지 못할 순간들. 캐나다에서 시작될 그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우리 곧 만나요.